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Solstis 2인플 반딧불이 확장입니다. 상대는 254 중수입니다. 저는 256이고요. 자, 상대 먼저 초록색 했고요. 저는 4, 4. 자, 이번엔 7. 자, 연달아서 배치가 안 되네요. 저는 이어서 하늘색 타일 배치했습니다. 자, 4 두 개 붙였고요. 자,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제가 조금 유리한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. 자, 이렇게 연결해서 빨간색 위주로 배치가 되네요. 저는 주황색 6, 7. 자, 빨간색이 많아요. 자, 상대방이 빨간색을 많이 가져가면 저는 빨간색을 배치가 좀 힘들어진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상대적으로 각 색깔별 타일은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각 숫자별 9, 어휴, 연결되겠죠. 자, 주황색, 저는 주황색 위주로 가져가고 있고요. 자, 빨간색. 자, 무지개 하나 딱 해서 연결했습니다. 또 연결 너무 잘하고 있죠, 상대가. 자, 저도 무지개 해서 정령 먼저 가져옵니다. 자, 수리 가져와서 무작위 배치 하나 하고요. 자, 다시 무지개 재활용. 자, 그래서 다 연결됐네요. 왼쪽에 두 개 빼고. 자, 저도 정령. 자, 늑대 가져오고요. 따로 떨어진 게 별로 없는데 상대도 그렇고 무지개 또 연결했어요. 자, 저는 불꽃 타일. 자, 나비를 가져오면 불을 켜야 됩니다. 빨간색이든 무지개든 불을 켜야 되는데, 자, 정령 가져가고요, 상대방. 자, 신성한 소 두 번째 그룹 점수 얻을 수 있게. 자, 2, 10 해서 불이 들어왔습니다. 저도 아래쪽에서 맨 위까지 연결되면 됩니다. 불이 들어왔죠? 정령 가져오고요. 제 거는 뺏어갔네요. 자, 타일은 남지 않아서 끝났고요. 자, 점수 계산. 자, 정령 가져갔네요. 마지막까지. 자, 저도 연결을 잘 했는데 오른쪽에 3개 떨어져 있고요. 상대방은 다 연결됐네요. 자, 두 번째 그룹 때문에 저것도 연결됐고, 자, 연결된 거는 상대방이 2개가 더 많아요. 불은 제가 5개, 상대방이 3개. 여기에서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요. 정령은 상대방은 6점, 저는 10점. 여기서 차이가 났네요. 제가 나비 점수가 좀 많아서 불을 켜고 나비 점수를 또 얻어서 여기에서 점수가 좀 차이가 벌어진 것 같네요. 그래서 29대 33 정령 점수 차이로 자, 가까스로 이겼네요. 자, Solstis(반딧불이 확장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